우리 국민들이 저렇게 욕설하고 고성하고 삿대질하고 그렇게 남발하나요? 저런 거를 굉장히 괴로워하시죠. 그러니까 민주당이 탄핵소추 남발할 때마다 지지율이 폭락하는 이런 일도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나는 갑질 맘대로 할 텐데 너는 그래도 눈 깔아라. 이런 식은 탄핵 사유로 거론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리고 안가에서 있었던 얘기는 그냥 민주당이 우격다짐으로 추정으로 그때 주장을 했던 것이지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증거가 나온 게 있습니까? 그래가지고 정청래 법사위원장도 오늘 그거를 구체적인 사유로 얘기를 못한 거예요. 그때 탄핵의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걸 계속 껴넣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그냥 주장에 불과하고 근거를 뒷받침 못해가지고 구체적인 탄핵 사유로 구성을 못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하는 게 망신스러운 뭐 째려보고 이석했다 이런 거 가지고밖에 지금 구성을 못하는 것이거든요. 그때 분위기랑 지금 분위기랑 다르다? 다른 건 있죠. 그때는 우격다짐을 밀어붙여도 민주당이 거칠 게 없는 그 정도 차이가 있었다 뿐이지 법적으로 달라진 건 없습니다. 탄핵 사유는 없다는 게 확실합니다.